에이스 맥스 셔저를 부상으로 잃은 월드 베이스볼 클래식 미국 대표팀이 태너 로크의 합류로 한숨을 돌렸습니다. 엠엘비닷컴은 십이일 로크가 WBC 출전을 최종적으로 확정했으며 셔저의 빈자리를 부드럽게 메울 선수라고 환영했습니다. 미국 대표팀은 지난 시즌 내셔널리그 사이영상 수상자인 셔저를 에이스로 점찍었지만 셔저가 십일 손가락 피로 골절로 대표팀 하차를 선언해 비상이 걸렸습니다. 미국 대표팀이 로크에게 대표팀 합류를 제안한 건 셔저의 하차 이전이지만 공교롭게도 두 선수가 바통 터치하는 모양새가 됐습니다. 이천십삼 년 빅리그에 데뷔한 로크는 칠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일 점 오이를 기록했고 이천십사 년 십오 승 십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팔오로 기량을 만개했습니다. 지난해에는 삼십사 경기에서 이백십 이닝을 소화, 십육 승 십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팔삼으로 셔저와 함께 워싱턴 원투 펀치로 활약했습니다. 앞선 삼 번의 더블유비씨에서 사 위가 최고 성적인 미국은 이번 대회 우승으로 야구 종주국 자존심을 세우겠다는 각오입니다. 이미 선발 투수로는 로크를 포함해 크리스 아처, 마커스 스트로먼, 데니 더피가 출전을 확정했습니다. 클레이턴 커쇼와 메디슨 범가너가 이 라운드부터 합류한다면 미국은 전력을 크게 보강할 수 있습니다. C조에 속한 미국은 삼월 십일일 미국 플로리다주 마이애미의 말린스 파크에서 콜롬비아와 예선 일 차전을 치릅니다. C조에는 미국, 콜롬비아 외에도 지난 대회 우승팀 도미니카 공화국, 캐나다가 포진했습니다.